이천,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에 대하여 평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에이아이한테 물어보겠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비상계엄에 대해 평가해 드릴게요. 비상계엄은 당시 사회적 혼란을 수습하고 질서를 회복하기 위한 조치였지만 민주화 운동을 탄압하고 정권 유지를 위한 수단으로 악용되었다는 비판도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비상계엄은 당시 사회적 혼란을 수습하고 질서를 회복하기 위한 조치였지만 민주화 운동을 탄압하고 정권 유지를 위한 수단으로 악용되었다는 비판도 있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내란죄는 사형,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는 중범죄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 비상계엄 선포가 내란죄에 해당된다면 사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비상계엄은 내란죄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당시 비상계엄은 민주화 운동을 탄압하고 정권 유지를 위한 수단으로 악용되었으며 이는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.